안녕하세요, 도타치입니다. 스플래툰2 닌텐도 스위치 어플을 사용해서 음성 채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저 혼자 자료를 만들어서 상세하지는 않은데 어느 정도 한 80% 정도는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듭니다. 자, 일단 로비에서 라운지로 들어갑니다. 온라인 라운지. 자, 들어가시면은 Create Room이라고 있죠. 저거 플러스 키가 아니라 선택을 하시고 A키를 누르시면은 자, 어떤 방을 선택할지를 고르라고 해요. 보면 프라이빗 매치가 있고 League Battle Pair, 그 다음에 League Battle Team이 있습니다. 자, Private Battle Match로 일단 방을 만들어 볼게요. 자, 밑에 거는 클릭을 안 하셔도 돼요. 아래쪽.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으로 신호를 보낸다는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방이 만들어지면서 자, 스마트폰에 자, 화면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되면 저기 도타치 룸이라고 떠 있죠. 자, 저 부분을 터치를 해주시면 자, 저렇게 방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저 플러스를 키를 누르시면은 어느 이제 친구를 선택을 할 것이냐가 뜹니다. 그리고 지금 닌텐도님을 예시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지금 어플이 안 깔려 계신 분들은 저기 밑줄 끈 것처럼 설치가 안 되어 있다라고 떠요. 닌텐도님 선택을 하고 저 부분을 터치를 해줘서 선택을 한 다음에 위에 있는 OK를 눌러주시면, 저 OK 중요합니다. 저기 부분 한 번 더 터치를 해주세요. 터치를 해주면 마지막에 이제 확인을 하는 칸이 떠요. 저기까지 OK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게 가장 중요해요. 저도 저 부분을 잘 확인을 안 했다가 초대가 안 된 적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저렇게 초대를 합니다라는 멘트가 함께 이제 친구를 기다리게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제가 초대한 사람이 방에 입장을 하게 되면 먼저 저희가 닌텐도 스위치에서 만들어 놓은 지금 여기 대전방 있죠? 대전방으로 먼저 입장이 가능하고 한 몇 초 후에 닌텐도 스위치 어플에 있는 대화방으로 입장이 되는 식입니다. 자, 이번에는 초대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초대 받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지금 어플, 닌텐도 스위치 어플로 초대가 와 있는 상태고요. 온라인 라운지 들어가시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방 목록이 있어요. 방 목록이 지금 두 분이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 일단 한 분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방에 입장을 하시면 자, 일단 닌텐도 스위치 어플 방에 입장됐죠. 그리고 어플에서도 방을 선택을 하시면 자, 음성 채팅방에 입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송송님 잠깐만 기다려줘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통화를 하시면 돼요. 송송님
이거 방송 찍고 계시는 거예요?
예, 방송 녹화하고 있어요. 자, 잘 들리세요? 목소리? 자, 기본적으로 이어폰을 지금 착용을 하면 송송님 목소리를 제가 저만 들을 수 있는데 지금은 스피커 폰 기본 설정이 되어 있어요.
소리 잘 들려요.
제가 그 이어폰을 꽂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이 소리는 지금 녹음이 될 수 있어요. 자, 지금 편집 영상인데 송송님 목소리 나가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알겠어요. 그러면 목소리가 나가게끔 예, 그 편집을 해드릴게요. 송송님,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송송님 수고하셨어요. 좀 이따가 방송할 때 또 같이 해요.
네.
예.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방에서, 지금 1대1이 <laughs> 돼버렸네. 자, 여기까지, 예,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